우리 옆에 있는 성도님 같이 좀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주님의 은혜가 오늘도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인사할까요? 우리 앞뒤 좌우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제가 저번 주에 그 이번 설교를 준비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제가 작년에 이 설교를 <laughs> 특송이랑 맞췄다고 전 잘 기억이 나진 않는데, 그래서 이번에도 맞춰야, 맞추시냐고 물어볼, 물어봤을 때 그럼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지 잘 몰라서 알겠습니다라고 하고 생각해 보니까요, 이제 한 주간 이제 정신을 못 차린 거죠. 어제 이제까지 계속 고민을 했습니다. 어떻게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과감 없이 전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오늘날 우리 삶 가운데서 주어져 있는 현실과 상황을 살펴보면서 이 본문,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상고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께서 주시는 은혜 가운데 들어가는 가장 분명한 길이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바라옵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뜻을 분명히 밝히 깨닫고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를 정의하는 것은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저에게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를 정의해 보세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이미지 사회다라고 정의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미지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미지라는 단어의 어원은 이데아라는 이제 단어와 연관이 있는데, 이 이데아라는 단어는요, 형상이라는 뜻을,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어, 그리스 사람들은 조각상을 좋아하지 않았습니까? 그들은 겉의 형태가 그것의 본질이다라고 생각하는 어, 그런 의미라 이렇게 생각하고 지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 조각서, 조각상의 속은 어떻습니까? 비어있지요. 따라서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외형이었습니다. 겉으로 어떻게 포장이 된 것이냐가 중요했던 것이지요. 많은 사람들이 겉으로 난 이미지를 보고 그 이미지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것이 실상이 아닌데 말입니다. 겉으로 드러난 이미지를 본질로 여기는 시대, 즉 우리는 이미지를 중요하게 여기는 시대, 이미지 사회에서 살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미지 사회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기를 표현하고 자기를 부각해라. 얼마 전에 유엔에서 연설을 한 방탄소년단이란 아이돌 그룹 역시 이러한 동일한 내용으로 연설을 했지요. 그렇게 해야만 자신의 자존감 내지는 자아상이 회복이 되고 건강하게 세워진다는 말을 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러나 역설적으로요, 이는 상당한, 상당히 고단한 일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포장을 많이 한 사람일수록 고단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해서 내 안이 채워지지 않는 상태로 어떠한 이미지를 구성하는 것들은 진정한 자기 사랑, 진정한 자존감으로 세워질 수 없는 것이다 라고 우리는 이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더불어 나의 자존감 혹 나의 자아상의 회복은요, 이 자체가 목적이 되는 순간 자기 숭배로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주의를 기울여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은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 충만이 되는 것 그 자체가 목적이 되어버린다면 남은 상관없이 일종의 자기교만의 절정을 이룰 수 있는 신앙인으로 나타날 수 있다는 것에 우리가 주의해야 된다는 것이지요. 아무쪼록 이 사회는 겉으로 드러난 이미지, 또 그 이미지에 나를 맞춰가려는 모습으로 고단하며 상처투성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상담학이나 심리학조차도 그 본질을 회복할 수 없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 우리도 영향을 받고 있는 이 사회 속에서 주님의 교회는 도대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이러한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오늘날 많은 성도님들은 이 사회를 변화시키려는 데 관심을 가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엄밀히 말해서 자기 자신도 변화되어야 할 마땅한 존재라는 것을 별로 인정하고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 자연스럽게 이 세상, 내가 살아가는 이 사회를 변화시킬 생각 역시 하지 않는 것 아닐까 생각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변화되어야 할 존재가 맞습니까? 주님의 복음으로 변화된 존재로서 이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변화시키는 존재로 부름받은 주님의 교회가 바로 저와 여러분 맞습니까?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우리 오늘 본문 이 장 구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본문 구 절은요, 여러분 이 구 절에서 주된 동사는 무엇이냐면 널리 전파하게 하려 함이라. 이것이 주된 동사고 나머지 동사들은 이 부분을 설명하는 동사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떠한 존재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냐면 하나님의 덕과 하나님의 긍휼을 어떻게 한다고요? 널리 전파하는 존재로 부름받았다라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덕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쉽게 말하면 성품인데 어, 이 성품이라는 단어의 본연의 의미는 무엇이냐면 탁월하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덕을 전파하게 하려 합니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탁월하심을 어떻게 해요? 이 세상의 빛으로, 선한 행실로 드러나는 존재로서 오늘날 교회가 부름받았다라는 것이지요. 죄와 더러움과 죽음 가운데 우리가 불러냄을 받았습니다. 십 절이 이를 보충하는 설명으로 하지요. 십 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하나님의 긍휼, 불쌍히 여기심, 이것이 하나님의 덕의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덕을 받은 자들, 입은 자들이고 그분의 긍휼과 불쌍하심을 받은 존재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는 세상 안에서 자신이 받고 경험한 하나님의 덕을 비추는 존재로 지금 이 땅에서 존재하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사명으로, 의무로 여긴다라는 것이죠. 전파하게 하려 합니다라는 이 문장의 본래적인 의미는 무엇이냐면 밖으로 드러낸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근시안적인 눈에서부터 하나님의 큰 그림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이미지 사회, 겉으로 드러난 이미지를 중요시 여기며 그 이미지에 나를 맞추어 살아가는 이 시대 속에서 저와 여러분은 어떠한 존재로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구절을 통해서 이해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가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어떠한 존재인 것을 기억해야 되냐면 바로 제사장 나라다라는 이 인식을 분명히 해야 될, 해야 될 때라는 것입니다.
먼저 여러분, 택한 족속이다라는 이 부분을 먼저 살펴볼 건데요. 다 살펴볼 수 없으니까 우리가 택한 족속이 무슨 의미인지 또 제사장 나라가 어떤 의미인지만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사야서 한번 펴볼까요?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아멘. 여러분, 택한 족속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선택, 선택한 존재라는 것이죠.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본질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앙한다, 그것이 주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것, 내가 하나님을 신앙합니다라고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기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것이지요. 어떻게 선택하셨습니까? 하나님의 그 덕, 하나님의 긍휼하심, 하나님의 탁월하심으로 우리를 선택하신 것입니다. 그것을 경험한 존재가 바로 저와 여러분이라는 것이지요. 그러한 존재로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탁월하심을 드러내는 존재가 바로 저와 여러분이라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이지요. 많은 이들이 세상 속에서 세상 사람들과 함께 살아갈 때에 내가 택한 족속이다, 즉 내가 하나님께서 선택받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존재라는 것을 잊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그것이 어떠한 의미로 나에게 다가와야 하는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러한 의미로 어떠한 체험을 주시는지를 경험하지 않고 살아간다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선택하신 거에 자부심을 갖고 계십니까? 이 자부심이 단순히 세상 사람들과 비교하여 내가 너보다 우월한 존재이기 때문에 내가 선택받은 존재가 아니라 죄와 허물로 덮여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조차도 없는 그런 존재를 하나님의 덕으로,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선택하신 그 은혜, 그 은혜에 반응하며 살게 원하신다는 것을 묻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다는 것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있기 때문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지요. 이 사실을 우리가 깨달았을 때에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덕을 비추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무엇입니까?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러분, 왕 같은 제사장이다라는 이 번역 자체가 틀린 것은 아닌데 이 문맥에 맞춰서 번역한 그 번역을 하면 가장 좀 잘 번역된 게 쉬운 성경이더라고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이 본문이랑 비교하시면서 개역개정이랑. 그러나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민족이며 왕의 제사장들입니다. 또 거룩한 나라이며 하나님께서 홀로 다스리는 나라의 백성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민족이다라는 것은 살펴봤는데 왕 같은 제사장이다라는 이 표현이 문맥에서 맞게 번역이 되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왕의 제사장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그곳의 왕이 누구시죠? 우리가 믿고 신앙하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아닙니까? 그 하나님의 무엇입니까? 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사장이라는 것은 직분의 이름이지요. 구약 시대에 보면 이 제사장의 역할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과 백성 사이의 중재자였다라는 것입니다. 즉 저와 여러분은 어떠한 존재로 부름받았냐면 이 세상과 하나님 사이의 중재자로 부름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세상이 멸망으로 가고 있는 것을 가슴 아파하고 애통하며 그 죄악들을 나의 죄가 아니라는 것을 것으로 그냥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내 것인 양 가슴 아파하며 하나님의 덕의 빛을 계속해서 비추는 존재로 저와 여러분이 부름받았다라는 것이죠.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 부분은 출애굽기 십구 장에서 그 내용을 따오고 있는데 출애굽기 십구 장을 한번 펴보십시오. 십구 장 육 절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이 문맥을 보셔야 되는데 오 절도 보십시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제사장 나라가 왕 같은 제사장이랑 똑같은 의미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제사장 나라로서 이 시대, 이 이미지 사회에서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지라는 것은 겉에 드러난 외형을 중요시 여기고 그것을 본질로 여기는 시대, 그런 사회가 바로 이미지 사회라 말씀드렸죠. 그런데 여러분, 이 이미지에 맞추는 것 자체가 생각보다 고단한 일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 안에 있는 내용이 채워지지 않은 상태로 겉의 이미지를 중요시 여기면 어떻게 될까요? 그 이미지가, 그 외형적인 내용이 외부의 영향을 받았을 때 어떻게 됩니까? 그것 같이 영향을 받아서 내 행동과 내 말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뭐라 말씀하시냐면 내가 너희를 선택했대요. 하나님의 탁월하신 그 은혜와 덕과 성품으로 우리를 불러내셔서 우리가 죄를 또 짓고 넘어지는 그 순간에도, 우리가 연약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모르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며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그런 은혜의 손길로, 은혜의 내용으로 이 세상 가운데 이 세상 사람들을 대해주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가져야 할 제사장 나라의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베드로전서 이 장을 보세요. 다시 한번 오시겠습니까? 십삼 절부터요. 아니, 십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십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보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십일 절부터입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에게 하라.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뭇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아멘. 여러분, 이미지 사회에서는요, 존대하는 척 할 수 있어요. 사랑하는 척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내가 어떠한 존대와 사랑을 했을 때 그것을 받는 사람의 태도나 내용들이 내가 원하는 방식이 아니, 아니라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사랑하는 척하는 것, 존대하는 것조차도 영향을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존재들, 하나님의 긍휼과 덕으로 그 안이 내용이 채워진 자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갑니까? 모든 제도를 누구를 위하여 순종합니까? 주를 위하여 순종합니다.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라는 것이죠. 십육 절은 무엇입니까? 너희는 자유가 있지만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요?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십칠 절 뭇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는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라는 거예요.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존재의 그 내용을 채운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어떠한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데 힘을 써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물론 이미지 중요합니다. 그런데 내 존재적 내용이, 내 본질이 그 이미지를 만들려고 하는 내용과 상관이 없다면 어떻게 됩니까? 그 이미지는 언젠간 깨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희를 어떻게 선택했는지, 내가 너희를 이 세상에서 어떠한 존재로 불러냈고 세웠는지를 기억하며 그때 내가 너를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과 그 선하심 안에서 인도하시는 그 성품을 닮아서 이 세상 사람들에게 그렇게 대해주는 것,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야 될 내용의 본질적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면 내 안에 자존감이 생겨, 생겨납니다. 믿으십니까? 자존감의 근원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이지요. 여기에서 겸손이 나오고 감사가 나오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들은 어느 상황에도 자신감 있게 행동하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아닌 데서 비롯된 자존감은 자기 교만으로 나타나기 십상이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자존감을 외부의 어떠한 요소를 두기, 요소로 두기 때문에 외부의 영향을 받을 때에 자신을 감추기 바쁜 일이 벌어진다라는 것이지요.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여러분, 내가 회복되는 것은 목적입니까? 수단입니까? 여러분이 회복돼서 하나님의 사랑을 충만히 받는 것 그 자체가 목적입니까? 아니면 그것은 수단입니까? 만약에 목적이라고 생각한다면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남은 상관없는 그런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나의 회복이 나의 그 충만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고 나의 성품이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 그 자체가 수단이 된다면 어떠한 일이 벌어질까요? 성경의 핵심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일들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구약에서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나를 사랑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이웃을 사랑하겠습니까? 신약에서 예수님께서 계명을 새롭게 제정해 주실 때 뭐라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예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나를 진실되고 충만하게 사랑해 주시는 것으로 충만하지 않은 자가 어떻게 이웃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과 바른 관계 안에서 건전한 자기 사랑이 일어나는 것이고 자기 그 존중이 바탕될 때에 비로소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내가 회복되는 것은 목적이 아니라 수단이라는 거예요. 내가 회복되어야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이웃을 예수님께 받은 사랑으로 사랑하는 일이 벌어진다는 것이지요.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내가 내 자신을 하나님 안에서 바른 관계 안에 사랑할 수 있는 일이 벌어져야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밖에 영향을 받지 않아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어떠한 사건이 나에게 벌어졌습니다. 그 사건이 벌어졌을 때 그 사건을 어떻게 내가 반응하는 것은요, 내가 그 사건을 어떠한 생각과 어떠한 관점으로 바라보는 것에 관련이 있는 것이지 어떠한 사람이 나에게 어떤 행동을 했다는 것 자체가 관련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약을 먹었어요. 그 약을 먹었는데 누가 먹었습니까? 제가 먹었잖아요. 그런데 약을 먹어야 되는 그 상황 속에서 내가 약을 먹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것이지 누군가가 그 약을 먹도록 제 입에 집어넣는 것 자체가 내지는 그 약을 집어넣으려고 하는 그런 여러 상황 환경에 내가 영향을 받지 않을 때에 내가 스스로 약을 먹게 되는 일이 벌어지잖아요. 즉 내가 어떠한 사람에게 모멸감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팩트는 뭐예요? 사실은 뭐예요? 내가 모멸감을 느낀 것이 아니라 저 사람이 모멸감을 주는 말을 한 거 아닙니까? 그것을 내가 어떠한 관점과 어떠한 가치관으로 바라보느냐에 따라 내가 영향을 받는 것이지 그 사람이 나에게 어떤 행동을 했다는 것 자체가 영향을 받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본질적으로요. 저 사람이 나에게 모멸감을 주는 말을 했네 라는 이 생각 때문에 내가 영향을 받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 속에 내가 사랑해야지 라는 이 말을 성실히 수행하는 그것을 목적으로 삼는다면 어떤 사람이 어떻게 반응하는 것은 사실 별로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이죠. 믿으십니까? 제가 좀 말을 어렵게 하죠? <laughs> 쉽게 하려고 하는데 어렵네요. 이해하시죠? 아멘이 작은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각을 잘 하셔야 돼요. 신앙생활은 추상적으로 관념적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주어졌습니다. 그 말씀이 우리를 세우는 것이죠. 그 말씀이 우리를 채우는 것이죠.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새롭게 되는 것이죠. 제가 제 얘기하는 것 같으세요? 여러분 이 장 다시 한번 와보세요. 이 장 일 절 이 절 보십시오. 제가 읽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여러분 여, 여기서 말한 세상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들이죠. 물론 저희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절을 보세요. 만약에 일 대일로 비율로 했으면 좋은 말이 나와야 된다. 어떤 말이 나오냐면 갓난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래요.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삼 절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뭐하면 맛보았으면 어떻게 한대요? 그리하래요. 그리한대요. 그러니까 악독과 비방과 여러 가지 것들이 내 외부에서 저한테 왔습니다. 그런데 그때 저도 똑같이 하는 것이 아니라 뭘 사모하래요? 신령한 젖을 사모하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라는 것이죠. 그 말씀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경험합니까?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경험하는 것이죠. 경험하면 어떻게 합니까? 그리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봉사하시는 여러 상황과 순간 속에서요, 사람이 하는 일이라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발생되는 문제가 교회 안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없는 것은 가짜예요. 있어요. 그런데 그 순간에 우리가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저 사람이 나에게 A라고 했으니 나도 A 다시를 줘야지. 이게 아니라요. A라고 했어도 하나님은 저 사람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에 반응한다면 저 사람은 외부에 따라 영향을 받지만 그 상황의 주도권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에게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명확하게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셔야 되는 것입니다. 바깥 사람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세상 속에서 제사장 나라로 살 때 어떠한 핍박과 고난이 올지 저희는 모릅니다. 심하면 죽을 수도 있겠죠. 우리 한국은 물론 아니겠지만 우리 교회 역사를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목숨을 내어주는 방식으로 하나님의 덕과 그 아름다운 탁월하심을 드러냈어요. 그것이 어떻게 가능했습니까? 이미지를 만들려고 가능했습니까? 이미지를 만들어서 어떠한 것들을 해서 교회로 모시려고 하는 그러한 내용으로 됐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내 안에 무엇인가 있는 거예요. 내 안에 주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주께서 주시는 그 인자하심을 경험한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심과 그 덕을 선포하고 비추는 빛으로 나아간 것이죠. 어떤 것들이 들어오든 그 상황을 주도하십시오.
마음을 빼앗겨서 좌절하지 마십시오. 힘들 수 있습니다. 어려울 수 있지요. 그러나 그 순간 신령한 젖을 사모하는 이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따라가십시오. 그때에 주께서 분명히 도우실 것입니다. 충만하게 임재하셔서 나를 변화시키고 나의 그런 변화된 내용, 말과 행동을 통하여 그 사람에게 주의 복음의 빛이 비춰지는 일들을 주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그러한 존재로, 그러한 제사장 나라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다라는 것이죠. 바라옵기는 제 안에 역사하시는, 또 여러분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붙잡으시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세상 가운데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탁월하심, 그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드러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동 터치죠? 감동 주려고 하지 마세요. 감동 받으신 대로 하세요. 어떻게 하면 감동을 주지? 물론 고민해야겠지요. 저 사람의 상황을 이해하려고 하는데, 그런데 이미지를 만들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교회에게 나오게 해야지, 그게 아니라 정말 그런 존재가 된다면 그렇게 사는 것이죠. 우리는 이미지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본질, 우리의 내용을 채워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그러한 일을 하고 계시고 저와 여러분을 그렇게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리더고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는 것이죠. 그러한 존재로 나를 불렀다, 불러내셨다, 나를 선택하셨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또 수원성심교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